메섹에 머물며 게달의 장막 중에 거하는 것이 내게 화로다. 시편 120편 5절. 그리스도인은 경건치 않은 세상 한가운데서 살아야 한다. 그러나 화로다라고 탄식하는 것만으로는 아무 유익이 없다. 주 예수께서는 당신이 세상에서 옮겨지기를 기도하지 않으셨다. 주께서 구하지 않으신 것을 우리가 구할 필요는 없다. 차라리 주의 힘으로 이 어려움에 맞서고 그 가운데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이 우리에게 주어진 삶이다. 원수는 언제나 당신의 삶에서 모순을 찾아내려 한다. 그러므로 매우 거룩하게 행하라. 모든 눈이 당신을 주목하고 있으며 세상은 다른 사람보다 그리스도인에게서 더 많은 것을 기대한다는 사실을 기억하라. 흠 잡을 기회를 주지 않도록 힘쓰라. 오직 당신의 선함만이 사람들이 발견할 수 있는 흠이 되게 하라. 다니엘처럼 그들로 하여금 이 다니엘에게는 그 하나님의 율법에 대하여서 외에는 아무 흠도 찾지 못하리라 라고 고백하게 만들어라. 또한 단순히 일관성을 지키는데 그치지 말고 유익한 자가 되라. 혹시 이와 같이 생각하는가? 내가 더 좋은 환경에 있었다면 주의 일을 더 할 수 있을 텐데 지금 있는 자리에서는 아무 유익을 끼칠 수 없어. 그러나 당신이 살아가는 환경이 더 악할수록 오히려 더 큰 섬김이 필요하다. 그들이 굽었다면 바로잡아야 할 필요가 더욱 크다. 그들이 완악하다면 그들의 교만한 마음을 진리로 돌이키는 일이 더욱 절실하다. 의사가 어디에 있어야 하는가? 병자가 많은 곳에 있어야 하지 않겠는가? 군사가 어디에서 영광을 얻는가? 전투가 가장 치열한 곳에서 얻지 않겠는가? 사방에서 싸움과 제약을 목도하여 피곤할 때 이전의 모든 성도들도 동일한 시련을 견뎌냈음을 기억하라. 그들은 편안한 요람에 실려 하늘에 들어가지 않았다. 그들은 들판의 높은 곳에서 목숨을 걸고 싸워야 했으며 우리도 그보다 쉬운 길을 기대해서는 안 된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좋은 군사로서 고난을 견디어낸 자만이 면류관을 얻게 될 것이다. 그러므로 믿음 안에 굳게 서서 용사같이 강건하라.